자, 이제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말씀을 살펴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제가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영생을 주신 하나님, 주, 주 안에 있는 기쁨을 더욱더 누릴 수 있도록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은혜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맡기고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제목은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일 절 말씀 보시면, 내가 이번에 세 번째 너희에게 가려 하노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모든 말이 확정되리라. 이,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사도 바울은 어, 이번에 고린도 교회를 방문을 하려고 하는데, 이번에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게 되면 세 번째 방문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사랑하고 있었고 또 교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속히 그들에게 가고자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일 절 말씀 끝을 보게 되면 두세 증인의 입으로 모든 말이 확정되리라 라는 어, 다소 무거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고린도 교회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에 대해서 고린도 성도들 중에 잘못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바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두세 명의 증인이 있었습니다. 자, 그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이제 이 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말하였고 또 너희와 함께 있는 것 같이 두 번째 미리 말하노라. 지금은 내가 떠나 있으나 지금까지 죄를 지은 자들과 다른 모든 자들에게 쓰노니 내가 다시 가면 그냥 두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죄를 지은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또한 내가 다시 가면 그냥 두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지금까지 죄를 지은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사도 바울에 대한 대단히 중대한 문제가 일어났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하기 때문인데 그분께서는 너희를 향해 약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너희 안에서 강력하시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예, 사도 바울이 이처럼 말하고 있는 이유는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하기 때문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대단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사도 바울 안에 그리스도께서 어, 말씀하신다라는 증거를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교회는 말씀으로 세워지는 것이고 말씀으로 강력해지고 말씀으로 모든 것을 분별하며 말씀으로 사탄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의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성도들 중에 어떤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도 바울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단히 심각한 문제가 고린도 교회 안에 일어났습니다. 자, 우리가 보는 것처럼 신약 성경의 대부분이 사도 바울에 의해서 기록되어졌습니다. 바로 성령님께서는 바울을 통하여 신약 성경의 대부분을 기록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을 보시면 계시들이 넘침으로 말미암아 내가 분량 이상으로 높여지지 않게 하시려고 주께서 내게 육체 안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사 나를 치게 하셨으니 이것은 내가 분량 이상으로 높여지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에서 바울이 고백을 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계시들을 넘치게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들을 교회에게 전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어떤 자들이 그리스도께서 바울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이미 전에 바울 자신이 사도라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받는 자란 사실을 입증하는 증거를 보여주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어, 십이 절 말씀 보시면 진실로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인내와 표적들과 이적들과 강력한 행위들로 사도의 표적들을 행하였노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과 함께 있었을 때에 이미 다 보여주었습니다. 모든 인내와 표적들과 이적들과 강력한 행위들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사도란 사실을 이미 입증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자들이 또다시 그리스도께서 바울 안에 말씀하시는 증거를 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악한 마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로막는 사탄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고린도서 십삼 장 이 절 끝에 내가 다시 가면 그냥 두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삼 절 말씀 끝을 보게 되면 그분께서는 너희를 향해 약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너희 안에서 강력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약하지만 바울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 어, 고린도 성도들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는 강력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한 자들을 강력하게 다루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네, 오늘날 성경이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들이 가야 할 길은 우리 각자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사역자들로 하여금 말씀을, 기록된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는 분이시고 또한 성도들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다 같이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말씀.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으로 우리에게 그것들을 계시하셨으니 성령께서는 참으로 모든 것, 즉 하나님의 깊은 것들을 샅샅이 살피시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 말씀 보시면 그런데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난 영을 받았으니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것들을 우리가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것들을 우리가 알게 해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 바울이 그리스도께서 자신 안에서 말씀하시는 것을 통하여 어, 사역을 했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각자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그것들도 말하되 사람의 지혜가 가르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님께서 가르치시는 말로 하나니 곧 영적인 것들은 영적인 것들을 영적인 것들과 비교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때 성령님께서 가르치시는 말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는 말씀을 교회 안에서 풍성하게 공급해 주시고 자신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네, 바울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에게 계시의 말씀을 주셨지만 오늘날 우리 각자 안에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계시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말하게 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자, 오늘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또 모든 사역을 주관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알려, 알기, 알 수가 있는 길이라고 한다면 바로 성령님의 열매를 통해서입니다. 우리 다 같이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clears throat> 다음 같은 열매로 성령님이 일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부드러움과 선함과 믿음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들을 대적할 법이 없느니라. 자, 이처럼 이러한 열매가 나타날 때 성령님이 역사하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되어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역사하시고 모든 사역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이 바로 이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깨닫게 되고 또한 성경 기록대로 되어짐으로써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먼저 이것을 알라. 즉 성경 기록의 대언은 결코 어떤 사적인 해석에서 나지 아니하였나니 대언은 옛적에 사람의 뜻에 의해 나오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은 성령님께서 자기들을 움직이시는 대로 말하였느니라. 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이 성경 어, 기록, 하나님의 귀한 말씀, 이 대언은 어, 성령님께서 사람들을 움직이셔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절대 신뢰하는 거죠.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해서 성경대로 행하면 우리의 그 일 자체가 성경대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지 너희 자신을 살펴보고 너희 자신을 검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알지 못한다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들이니라. 네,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 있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각자 안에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자기 마음에 계심을 아는 사람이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 그러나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 안에 있나니 이제 어떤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그분의 사람이 아니니라. 네, 저와 여러분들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즉 구원받은 사람은 자기 안에 그리스도의 영께서 거하고 계심을 알고 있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각자 안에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더욱더 알아가, 알아가기를 바랍니다. 그 길은 그분의 말씀인 성경 기록을 저와 여러분들이 읽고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있는 자들로 여기, 여기면 우리 안에 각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살게 됨으로써 내 안에 거하시는 주님을, 그분의 영을 더욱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시 보, 어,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육 절 말씀을 어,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장 육 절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버림받은 자들이 아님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며. 예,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바울을 택하셨고 바울 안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버림받은 자들이 아님을 너희가 알기를 바란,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란다라는 의미는 구원을 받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주님이 사용하시지 않으시는 자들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예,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 말씀. 이 일을 위해 나도 내 속에서 강력하게 일하시는 그분의 활동에 따라 싸우며 수고하노라. 네, 바울은 언제나 그리스도께서 그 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 쓰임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바울 속에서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일하셨다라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아, 저와 여러분들 또한 우리 각자 안에 거하고 계시는 그리스도를 따라 어, 싸우며 수고하는 자들입니다. 이제 고린도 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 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다만 내가 내 몸을 억제하여 복종시킴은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한 뒤에 어떤 방법으로든 나 자신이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말씀을 인용한 <clears throat> 이유는 우리가 아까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 말씀은 바울이 자기 몸을 억제하여 복종한다고 했는데 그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있는 자로 여기면서 성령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주님이 계속해서 쓰시는 사람이 되려는 것이고 장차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주실 상을 받고자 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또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날까지 주님께서 계속해서 사용하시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길은 우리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심을 늘 인지하고 그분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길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를 인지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네, 이 말씀은 모든 성도들의 말씀이죠. 우리 각자의 말씀으로 고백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육체를 처리하시는 분이시고 우리 각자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인지할 수 있도록 역사하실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보고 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